오늘 한번 오랜만에 서울빌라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서울빌라 얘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들 이제 뭐 빌라에 대해서도 관심이 좀 많으시고 좀 단타라든가 이런 것 쪽으로도 관심이 좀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서울빌라 투자를 좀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생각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최근에 이제 지금 오- 오세훈 서울시장이 뭐 대선을 나오냐 안 나오냐 뭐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지금 불참하는 걸로 결론이 났죠. 그래서 뭐 서울시 전반적인 뭐 방향성이나 이거는 뭐 추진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모아나 신통으로 해서 계속 서울 자체적으로도 개발을 하려고 계속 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뭐 모아타운이랑 뭐 신통기획이랑 뭐 여러 가지 뭐 재개발 계획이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구역이 지정이 많이 돼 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구역들 안에 나오는 경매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예, 이런데 뭐 특히 신통기획, 예, 이거 서울시에서 추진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좀 낙찰을 받아서 대신에 이제 연식을, 연식을 그래도 너무 노후화된 것보다는 조금 신축급을 받, <coughs> 보통 조금 신축급을 받아가지고 뭐 전월세로 하거나 아니면은 실거주를 하거나 보유하는 거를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립니다. 예, 저도 이제 뭐 서울빌라도 여러 채 가지고 있지만은, 어, 서울이라는 도시 자체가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제일 수도고, 그리고 서울시, 서울에 살고 싶은 사람은 어찌됐든 수요가, 대기 수요가 있거든요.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이런 지금 서울에 굉장히 노후화된 단지 자체를 재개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할 거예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그래서 안전자산은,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안전자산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데 그래도, 어, 선정이 된 단지 안쪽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경매 같은 경우에도 보면요, 어, 이제 아실 같은 데를 이렇게 보면은 확대를 하다 보면은 재개발, 재건축, 구역 같은 데가 많이 나옵니다. 그럼 요즘에 이제 많이들 낙찰받는 곳들이 이제 이 신대방역 삼거리역 이쪽 이제 푸르지오 클라베뉴 이쪽으로 이제 엄청 지정이 많이 됐어요. 지금 신통 십사, 십오 구역, 모아타운, 모아타운. 그래서 이쪽으로 요즘에 경매 물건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쪽은 요즘에 거의 신권에 받아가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런데 모아타운, 재개발 십사 구역, 재개발 봉천, 뭐 모아타운 삼 차 이렇게 지금 지정된 곳들이 엄청 많죠. 근데 이렇게 지정된 곳들 안에서 경매 물건이 의외로 꽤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물건을 신건에 받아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물건을 어떻게 보냐? 자, 아파트 실거래가, 이제 아실이라고 하죠.
아실에서 구역 정보를 보고, 그리고 제가 제일 추천하는 거는 결론적으로는 현장 임장을 가야 됩니다. 예, 분위기가 어떤지, 뭐 진행 상황은 어떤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근데 이런 데를 좀 가보고, 물론 당연히 그냥 가면 좀 그렇잖아요. 그러면 경매 물건 나온 구역을 위주로 가서 <clears throat> 실제로 지정이 됐는데 이게 지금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건지 이런 거를 좀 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게 내가 낙찰을 받았을 때 보유를 했을 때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clears throat> 생각보다 빨리 될 수도 있고 생각보다 빨리 안 될 수도 있겠죠. 생각보다 빨리 된다면은 내가 뭐 생각보다 서울의 신축 아파트를 빨리 받을 수도 있을 거고, 생각보다 늦어진다면은 내가 보유를 하기에 부담스러울 수도 있, 겠죠. 그럼 내가 보다 부담을 하기 좀, 그러니까 보유를 하기 좀 부담스러우면은 팔면 되죠. 그때 가서라도. 네. 결론적으로는 모든 사람들은, 특히 투자자들은 이게 어느 정도 진행된 데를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네. 너무 초창기에 들어가는 걸 저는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예, 이제 막 조합이 설립도 안 됐는데 조합이 좀 있으면 설립이 되니까 금방 될 거다. 저는 이런 데를 별로 안 좋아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진행된 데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도 경매 나오면은 이쪽이 좀 많이들 입찰도 하고 많이들 관심이 있는 게 현실적으로 그나마 진행 상황이 그냥 좀 빠른 편이거든요. 이쪽이. 십사 구역, 십오 구역, 모아타운 이쪽. 네. 또 클라베뉴가 생기다 보니까 이쪽까지 아파트가 생기면 굉장히 대단지 아파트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 빌라 투자는 아무래도 모아타운이나 신통기획 자체적으로 포함된 지역에 이런 거를 경매로 조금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서 요즘에 이제 공시지가에 뭐 백이십이 퍼센트 정도 잔세되니까 그렇게 하시던가, 아니면 대출을 좀 받아서 월세를 받으셔서 이자를 보유하는, 그러니까 이자 방어 정도 하시던가, 아니면은 이거를 그 아, 구역 안에서 연식이 좀 괜찮은 데 있으면은 뭐 실거주를 해도 게-, 내가 실거주까지 할 수 있다 그러면 하셔도 되고, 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그 자제분들 이십 대 이제 사회생활하는 아들, 딸 있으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대학생이나. 그럼 그런 자제분들한테 서울의 아파트를 사줄 수가 없어요. 지금 서울의 아파트가 비싸잖아요. 사실 좀 입지 괜찮은 데는. 그러면은 이런 거를 빌라 하나 사주셔서 자제분들은 그래도 한 십 년, 이십 년 기다릴 수 있잖아요. 이게 구역 지정된데 좀 늦어지더라도 이건 되, 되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거를 증여세 조금 내가지고 보유를 해서 어, 나중에 뭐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후에 그때 가서 서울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큰 뭐 기회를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결론적으로는 현장을 가봐야 돼요. 현장을 가서 다른 재건, 재개발 단지에 비해서 여기는 좀 낫다, 여기는 아니다, 어, 여기는 뭐 잘 모르겠으면은 또 딴 데 가보고, 그런 식으로 계속 현장을 많이 가봐야 되는 거지. 이거 아실이랑 뭐 호갱노노랑 그냥 전화 몇 통 돌려보고 된다 안 된다 뭐 싸다 뭐 이런 식으로만 하잖아요. 싸게 샀다가 진행이 안 돼가지고 피 빠지, 피가 빠지거나 분위기가 안 좋아지면은 사람들이 안 붙어요. 물론 내가 실거주를 오래 할 거다 이러면 상관이 없지만은 이게 실거주를 오래 해도 개발 진행이 안 되면 희망이 굉장히 꺾이거든요. 제 주위에도 그런 거 많이 봤어요. 아직도 재개발이 안 됐는데, 서울의 어느 지역인데 재개발이 안 됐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여기로 왜 이사 오셨냐, 저 아시는 분이. 그랬더니 한 이십 년 전쯤에 여기가 재개발이 될 거라고 해서 이사를 왔는데 아직도 개발이 안 됐어요. 아직도 아실에는 재개발 구역으로 나와 있는데 아직도 썩은 빌라에서 살고 계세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거를 냉정하게 판단을 해서 실제로 과거 사례를 보고, 그리고 현재 앞으로 어떻고 또 미래 앞으로 어떻게 될 거다, 과거 사례 참고를 좀 많이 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과거 사례 참고도 많이 공부도 해야 되지만 현장을 무조건 가야 됩니다. 중개사 분들마다 이 지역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다 달라요. 다. 다. 그러면은 이게 뭐 제가 물건을 여-, 여러 개 보여드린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말해서. 그럼 예를 들어 지금 뭐 최근에, 최근에 경매 낙찰된 게 이 신대방 삼거리역 이쪽으로 많이 나오니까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거지만은, 이런 쪽도 지금 클레베뉴 옆쪽으로 이렇게 경매 물건이 나왔잖아요, 지금. 그럼 이런 경매 물건도 볼 겸 해서 현장을 가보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연식이 괜찮죠. 뭐 팔 평인데 딱 봤, 딱 봐도 연식 자체가 괜찮아 보이잖아요. 지금 이천십구 년식이에요, 이거. 그럼 이런 게 평수가 좀 작아서 아쉬운데 평수가 좀 크면은 내가 실거주하기도 괜찮다. 그럼 가격 조사를 제대로 하고 매물이나 이런 거 보고 그리고 들어가 보는 것도 방법인 거죠. 그래서 서울 빌라를 뭐 단타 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은 뭐 개인적으로는 단타보다는 좀 보유를 하시면서 <coughs> 서울 빌라는 장기적으로 약간 우상향을 할 거니까 장기 보유를 하시고 또 다른 뭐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사업도 하셔서, 어, 다들 좀 꾸준히 자산을 우상향하는 식으로 좀 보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단타 쳐서 세금 내고 뭐 이것저것 하는 것보다 이렇게 장기 보유를 좀 괜찮은 거를 하는 게, 어, 나중에 몇 년 뒤에는 조금은 더 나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뭐 저는 개인적으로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음, 서울 빌라도 입지마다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예, 입지마다 좀 다르니까 사실 입지 분석하는 거는 현장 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대중교통 타고 가보시고, 예, 그리고 너무 차 가지고 가지 마시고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해보세요. 그래야 어, 이 지하철역에 사람이 많이 내리고 이 지하철역에 조금 내리고, 네, 이런 거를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런 거부터가 시작이니까 너무 공부보다는 현장 가서 모르면 많이 물어보면 또 가르쳐 주거든요. 예, 그러면서 경매 물건도 꾸준히 보시고 입찰도 꾸준히 하셔서 나중에는 서울에 뭐 아파트 입주권 하나 언젠가는 가지신 날이 오기를 어, 이제 다들 그렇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꾸준히 많이 다녀야 된다. 네. 그래야 입지 보는 눈이 생긴다. 네. 결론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추후에 서울 빌라 같은 거 좀 이렇게 구역 지정에서 괜찮은 거 나오면은 저도 뭐 영상에서 꾸준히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다들 경매 신건도 꾸준히 보셔서 좋은 물건 낙찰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요, 예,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